참고사항으로 기질과 효소의 결합 모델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물쇠와 열쇠 모델입니다. 영어로는 Lock and Key 모델입니다. 기질과 결합하는 효소 부위는 고정된 구조를 가지고 기질이랑 기질과 결합하는 효소의 부위는 딱 맞아야 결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뒤틀리면 결합이 불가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도적합 모델이라고 있는데 영어로 Induced Fit 모델입니다. 기질과 결합하는 효소 부위는 기질과 결합을 하면서 구조적으로 변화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자물쇠 열쇠 모델보다 기질과 효소가 더 최적의 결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질과 효소의 결합을 설명하기 더 적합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옛날 모형이고요. 이거는 지금의 모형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자면 Lock and Key 모델은 기질과 결합하는 효소 부위랑 기질, 즉 반응물이 딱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 효소 기질 복합체가 생성이 되고 다시 효소랑 생성물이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induced fit 모델은 효소랑 기질이 있는데 결합 부위가 그렇게 100% 일치하진 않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만 일치하는 상황에서 결합을 하게 되면 딱 맞게 변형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생성물이 됐을 때 효소는 원래 모양을 컴백시킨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게 맞다 보니까 이렇게 설명하는 이 부분이 사실은 100% 일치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기질 특이성을 언급하기 위해서 입체 구조와 딱 맞는 반응물과만 결합을 해요라고 언급을 해줬던 거지, 사실은 이렇게 lock and key 모델은 옛날 방식, 요즘은 induced fit 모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집에서 이제 기질 특이성을 lock and key 모델로 설명을 했길래 사실은 이건 옛날이고 이게 지금의 모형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효소의 활성에 영향을 끼치는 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는 크게 온도랑 pH가 있습니다. 얘네들이 영향을 끼치는 이유는 효소의 주성분이 단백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백질의 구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요인에 영향을 받습니다. 최적 온도는 효소의 활성이 최대인 온도인데 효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보통 우리가 몸에서 사용하는 효소는 체온에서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체온 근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림에서 보다시피 여기 최적 온도가 한 36도, 7도 정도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적 pH는 효소의 활성이 최대인 pH고요. 이거는 효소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진짜 효소마다 case by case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펩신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펩신이란 친구는 위에 많습니다. 근데 위에는 산성 물질이 많고요. 산성 물질이 많다는 거는 H 플러스 수소 이온이 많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수소이온이 많다라고 하는 거는 이 pH가 낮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제 산성에서 잘 작용을 하고 싶으면 pH가 낮은 데서 맥시멈의 활성을 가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pH 나온 김에 한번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pH는 빨강색으로 갈수록 산성이고 보라색으로 갈수록 이제 알칼리성, 즉 염기성입니다. 알칼리라는 말은 염기성과 똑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7이면 중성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산성으로 갈수록 수소이온의 농도가 커지고요. 보라색으로 갈수록 수소이온의 농도가 작아집니다. 그래서 pH는 이러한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로그에 이제 10에 마이너스 로그에 10이 아래로 붙은 다음에 그다음 수소이온의 농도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수소이온의 농도의 단위는 몰 per 리터, 즉 대문자 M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수소이온이 아니라 수소이온의 농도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pH에 따라서 효소 활성이 달라지게 된다라는 걸 이렇게 수식 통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pH가 작아질수록 수소이온의 농도가 높아지는 이유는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효소 이름들은 나중에 이제 뭐 과학을 또 공부하시게 되면 나오게 되니까 지금은 그냥 오, 이렇게 다양한 효소가 있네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전 지식으로 알려드리자면 펩신은 위에 존재하는 거고 catalase는 뒤에 나오지만 과산화수소라는 H2O2를 분해하는 친구고 아밀레이스는 녹말을 분해하는 친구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효소들은 인터넷 검색하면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본문 돌아오겠습니다. 온도와 효소의 활성을 보도록 할 건데 최적 온도 이하에서는 온도가 높아질수록 효소와 기질, 즉 반응물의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반응 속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근데 최적 온도 이상에서는 온도가 높아질수록 효소를 구성하는 단백질의 입체 구조가 변하기 때문에 기질, 즉 반응물과의 결합이 어려워져서 반응 속도가 감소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백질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한이 걸렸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만약에 단백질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렇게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단백질이 존재하는 효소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파란색으로 표시한 거는 그냥 일반적인 촉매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없는 촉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단백질 없으면 온도 증가했을 때 반응 속도 무조건 증가하고 단백질 존재하면 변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피크를 찍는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pH와 효소의 활성 보겠습니다. 최적 pH에서는 효소의 활성이 최대인데 최적 pH를 벗어나면 효소를 구성하는 단백질의 입체 구조가 변하니까 반응 속도 감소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시 보겠습니다. 생명체 내에서는 식물의 잎에서 빛 에너지 이용해서 광합성 발생할 때 효소 당연히 작용하고요. 사람의 성장에 필요한 단백질 합성 과정, 뭐 예를 들어서 호르몬 합성, 머리카락 구성하는 케라틴 단백질 합성 등등등에서도 효소 작용합니다. 그리고 소화기관에서 섭취한 음식물의 소화 과정에서도 효소 당연히 작용하고요. 네, 아밀레이스, 펩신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근육세포에서 포도당이 이산화탄소랑 물로 분해되는 세포호흡 과정에서도 당연히 효소가 작용합니다.
식품을 보면 된장, 간장 등은 곰팡이나 세균에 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작용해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발효식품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효소 작용해서 발효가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밀가루 반죽에 있는 효모의 효소 작용해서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하면 얘가 기체입니다. 기체에 의해서 반죽이 부푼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엿기름에 들어있는 효소인 아밀레이스가 녹말을 엿당으로 분해하면 얘가 달달하니까 식혜를 만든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아밀레이스 여기 나와 있는데 이 아밀레이스가 얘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밀레이스는 녹말을 엿당으로 분해시켜서 단맛을 낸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생활용품 보겠습니다. 단백질, 지방 등을 분해하는 효소를 세제에 첨가를 해서 빨래 찌든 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요. 섬유소를 분해하는 효소를 이용해서 화장지, 종이 등등등을 만듭니다. 그리고 섬유소는 실 같은 겁니다. 그래서 실 같은 게 막 많이 있다 보니까 얘네들을 이용해서 화장지, 종이 만들 수 있음 봐주시면 되고요. 우리 보통 섬유소는 바나나 같은 데 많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우리 바나나 껍질 까보면 막 이렇게 선 같은 게 엄청 나옵니다. 그렇게 실처럼 나오는 것들이 바로 섬유소다라고 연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렌즈 세정제에는 렌즈에 부착된 단백질 분해하는 효소 존재를 하게 됩니다. 섬유를 보면 염색된 청바지에 면 성분을 분해하는 효소를 처리해서 색깔이 바른 효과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약간 빈티지 감성? 약간 레트로 감성? 이런 감성들을 연출하는 데 쓰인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환경 정화를 보면 생활 하수나 공장 폐수 등에 섞인 오염물질을 미생물에 있는 효소 이용해서 분해를 하고요. 플라스틱을 분해하는 효소를 활용해서 플라스틱을 친환경적으로 처리하기도 합니다. 의학 약학을 보게 되면 당산화 효소를 이용해서 혈액 속 포도당을 측정을 하기도 하고요. 소변 검사지에 포도당 분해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소변 속 포도당을 검출하는 당뇨 가능성을 진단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당산화 효소라고 나오는데요. 이 당은 포도당을 할 때 당이고요. 산화는 산소랑 결합해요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포도당을 산소랑 결합을 시켜서 이제 포도당이 있는지 없는지 측정을 하게 되고요. 소변 검사지는 또 다른 말로 뇨 검사지라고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변이랑 뇨가 똑같은 말이니까 소변 검사지, 뇨 검사지 똑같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당뇨라고 하는 거는 뇨가 소변입니다. 그리고 당이 포도당을 할 때 당입니다. 그래서 소변을 검사해서 포도당이 나와요 라고 하면 소변에 당이 있는 당뇨병이에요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뇨병이란 말 진짜 많이 듣는데 이거의 뜻이 뭐니라고 하면 약간 머뭇거릴 수 있습니다. 근데 머뭇거리지 마시고 소변에 당이 나오는 질병이에요 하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타로 바이오 에너지, 화학 제품 등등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효소가 이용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예시 부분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